각자 오늘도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그러면은 오늘 각자 한 명씩 소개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막내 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나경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원입니다.
flover 안녕하세요. 채영입니다.
flover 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잠깐만, 나 진짜 대박인 걸 봤어요.
왜요?
응원봉이 멤버들 색깔별로 인사할 때마다 바뀌었어요.
맞아.
너무 귀여워. 이거 플로버가 제가 하고 있는 거지?
그럴 거야. 그럴 거야 아마. flover 센스잖아요, 그쵸?
맞아요.
역시 flover 센스다.
오늘 벌써부터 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사실 어제 첫 번째 날에 분위기가 너무 좋았거든요, 여러분.
맞아요.
못지않게 더 즐기고 갈 자신 있죠? 네! 아, 잠깐만. 함성 너무 작아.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아. 즐기고 갈 자신 있죠?
네! 첫 번째 날 flover 이길 수 있죠?
Good, good.
너무 좋다.
어제 나에게 이겨야 해요, flover.
어제 온 플로버들 어제 나에게 이겨야 되고 오늘 처음 온 flover 어제 플로버들 이겨야 돼, 알았지?
맞아.
파이팅!
네.
파이팅!
어제에 이어서 우리가 이렇게 어제 딱 처음 했을 때는 솔직히 어제 뒤에서 LED에서 조금 떨렸거든요.
맞아.
좀 느껴졌어? 나의 마음?
어제 언니 엄청 이렇게 계속 뛰고 있었잖아.
제가 어제 막 이렇게 <laughs> 하트 보내고 멤버들한테 했었는데 제 시그널 받았어요, 멤버들?
네, 받았습니다.
좀 요란했어요.
<laughs> 너무 미적지근한데? 아무튼 저는 조금 떨렸어요, 시작하기 전에. 오늘은 그래도 첫째 날보다는 더 뭔가 좀 편안한 마음과 플러스 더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 플러스 좀 다른 느낌인데 멤버들은 어때요?
맞아.
저는 사실 오늘도 조금 떨리긴 했어요.
진짜?
네. 근데 그만큼 저는 오늘 더 더 더 잘할 거거든요.
근데 하영 오늘 너무 예쁘다.
진짜?
하영 언니
다들
예쁘다, 오늘. 어제 온 플로버는 못 봤거든.
오늘 여러분만 볼 수 있는 이벤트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 더 크게 열심히 할 거니까 플로버도 오늘 더 크게 열심히 응원해줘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드레스 코드 얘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오늘 드레스 코드가 레드잖아요.
맞아. 네.
근데 제가 아까 서칭 때 살짝 보니까 오늘 드레스 코드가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그니까요.
지금 마리오만 한 5마리 왔고요.
오늘
일단 또
마리아?
마리오.
마리오.
슈퍼 마리오.
오, 마리.
그리고 또 왕이 왔잖아요, 왕.
맞아요.
왕님이 오셨잖아요.
전화.
곤룡포 입으신 분도 와주셨고.
그리고 되게 신기한 옷 입고 오신 분 있던데.
아까 그분 어디 가셨지?
어디 가셨지?
풀 옷. 저거 이름 뭐더라?
아,
어머!
그 있잖아요. 그 베일링 나오는데.
근데 깜짝이는 드레스 코드는 안 맞춰 오신 거예요.
길리 슈트. 오, 저거 입고 보실 거예요, 근데?
계세요?
안 더우세요?
안 더우실 텐데.
근데 앞이 보여요, 혹시?
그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앉으니까 못 찾겠어.
그래서 길리 슈트가.
어디 있어?
아, 길리 슈트 미쳤다. 어디? 아, 저기 있다.
와, 진짜 오실 것 같아.
우와.
배경 같아요, 배경.
혹시 2층에 내가 이것보다 이길 수 있다 하는 드레스 코드 있어요?
내가 길리 슈트 이긴다.
플로버 높게
내가 길리 슈트 뭐? 아무튼 그걸 이긴다.
길리 슈트 이긴다.
부끄러워. 아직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아무튼 저희가 그러면은 좀 차차 찾아보도록 하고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아까 산책하면서 텔레토비 뽀도 보고 많이 봤잖아요.
맞아, 맞아.
네, 점점 차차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그리고 또 우리 소개해야 될 시간이 있잖아요.
맞아요. 어제 우리 플로버들이랑 신나는 응원봉 시간 또 가져봤는데요. 오늘도 응원봉 자랑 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아, 우리 같이 움직여.
이번에는 응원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어떻게 해?
예쁘다. 이걸 꾹 눌러. 아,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움직여. 아.
아, 오!
오?
중앙 제어 시스템. 오.
그런 거야?
그러면 빨간색으로 한 번만 바꿔주세요.
우와!
Yes! 레드 지원!
하영 언니 이런 거 좋아하잖아.
그럼 나 하고 싶은 게 있어.
뭔데요?
난 노랑, 지원이 빨강, 창이 초록, 보라, 파랑이잖아.
파랑.
그러니까 멤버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뿅 하면 바꿔주는 거야.
맞아. 아, 이렇게 뿅 해야 돼요?
자, 한 명씩 간다.
아, 꼭 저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간다.
지원이.
아, 힘들어,
레드 지원? 아, 아직 아니에요.
아직.
레드 지원! 내 말 받아줘!
아, 아, 나 진짜 부담스러워서 못하겠는데?
나경아 먼저 해봐봐. 어떻게 할
잘했다.
어떻게 할 건지 먼저 해봐.
자, 2명 남았어요.
나 하라고?
나부터 할게.
부끄러워하지 마.
아니야, 나부터 할게.
야,
어?
얘들아, 부끄러워하지 마.
지원아, 엔진이야.
자, 대망의 마지막 백지헌!
아!
얘 이래놓고 킹받게 잘할 것 같아.
야! 아, 진짜. 맏언니들이 이게 뭐야, 언니들아.
아니 근데 미안한데 우리 팀 언니들이 제일 세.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언니들 따라가기.
제일 잘해 이런 걸.
언니들이 제일 귀여워.
진짜 맞아요.
맞아.
언니들이 제일 귀여워.
그래서요?
귀엽게.
막내가 힘들어요.
귀엽고요.
살아남기가.
살짝 고민하는 것 같아.
살짝 delay가 있었는데, 이거는 조금, 예.
잠깐만. 뭐였지? 뾰로롱 뾰로롱 뿅. 괴롭히기.
예!
우와.
고장났잖아! 고장났어!
우와.
고장났어, 마법!
우와.
네, 아무튼 이제 그만할게요, 저희.
네. 아, 나경
아, 너무 재밌다.
그죠?
네, 확실히 플로버들의 함성 소리도 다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으니까 어제보다 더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요?
언니. 네.
여러분.
나.
준비되셨나요?
아니, 아직 준비 안 됐어. 왜냐면은 내가 오늘 보고 싶은 게 있거든.
뭔데요?
다 같이 뛰어놀면서 노래도 불러주고 춤도 즐겨줘야 돼.
맞아. 같이 찍어줘요. 맞아.
춤춰주고.
언니 어제 2층 일어나라 그랬는데 잘 안 일어나 주셨잖아.
준비됐어요?
어제 2층 일어나라 했는데 아무도 안 일어났거든요.
속상했어. 그럼 1층 일어나 오늘. 준비됐지? 네! 오케이, 좋았어요. 그러면 춤도 춰주고 오늘 기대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무대 가봅시다, 여러분.
뜬코너 준비됐죠?
Let's go!